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띠 총운세입니다.
응, 양띠들, 양띠들이 올해 근데 어 이러는 건 별로 안, 조금 안 좋다는 얘기야. 내가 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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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어 이러는 이런다는 얘기는 조금 올해 불편한 운이 들어온다. 신기가 불편하든 마음이 불편하든 내 운때가 불편하든 조금 불편한 운이 들어온다 라는 소리가 나온단 말이지. 그래서 올해는요, 이 분들은 이, 이 양띠 분들은요, 올해는 무리하지 마세요. 무리하거나 욕심을 내거나 이런 쪽으로 많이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준비해 나가세요. 그래야 실패가 없고 실수가 없다 이런단 말이에요. 근데다가 이 양띠들의 기운이 조금 내 화가 많이 이게 차는 형국에 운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올해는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됐든 내 마음 조절을 잘해야 된다라는 소리가 나온단 말이죠. 그리고 올해 어 그렇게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남자분들과 여자분들을 나눠서 내가 얘기를 했는데, 남자분들이요. 남자분들은 올해 사람 조심하세요. 내 주변에 뭐 직장 동료가 됐든 내 주변에 측근이 됐든 내 가족이 됐든 올해는 조금 조심해야, 조심해야 된다 이런 소리가 나와요. 왜냐면 음, 그 사람들로 하여금이든 뭐든 괜히 말로든 어떤 거로든 상처를 입고 믿었던 사람한테 바, 이렇게 발등 찍히는 뒤통수 맞는 운이 좀 비친다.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라 라는 소리가 나오고, 여자분들은요, 가정에 식구들, 가정, 특히 가정, 자손, 뭐, 뭐 내 식구 이런 이런 분들하고 이런 분들 이런 분들 때문에 속상한 일이 많이 좀 연루가 된다. 특히 자손들. 자손들로 하여금 조금 속상한 일이 많이 연루가 되니까 올해는 어, 마음을 좀 넓게 가지시는 게 좋다 그런단 말이야, 양띠들. 그래서 올 해운년이 어, 쉽게 말하면 머물러 있는 해운년으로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막 소용돌이 치거나 움직이거나 이러기보다는 머물러 있는 운이다. 그래서 내가 올해는 내 마음이나 내 주변이나 내 가족이나 이런 걸 좀 천천히 지켜봐야 되지, 급한 마음으로 보면 본인이 상처를 입으신다 소리가 나와요. 음, 그래서 그런 부분 조심하시면, 조심하시는 게 좋고, 그 반면에 좋은 건 뭐냐면 이분들이 문서의 계획이 있으면 문서의 계획은 잡히는 수가 들어와요. 이 양띠들이. 근데 그게 상반기가 아니라 중, 중반, 오, 유월 달, 칠, 팔월 달 넘어서부터 문서의 운이 잡히고 뭔가 이렇게 열리는 운이 들어오니까 어, 그런 부분은 또 이 전체적인 운보다는 그런 하나의 운은 또 내 손에 잡히는 운이 들어오니까 나쁘진 않다 소리가 나오죠. 그래서 올해는 이 양띠생 나는 분들 갑진년에는 조금 내가 나를 돌보고 내가 나를 다독거리고 주변을 조금 한 발 물러서서 보시는 게 본인들이 소홀하다, 편해진다 이런단 말이지. 그리고 무리한 투자나 무리한 뭐 어떤 어떤 요구 뭐지? 무리하, 무리하게 뭔가를 본인이 만약에 뭘 하려고 하는데 생각이 한 번 더 든다 하시면 그건 생각 좀 해보세요. 그냥 에이 괜찮겠지라고 하지 마시고 본인이 뭔가를 시도를 하든지 뭔가를 준비하든지 뭔가를 옮기든지 뭔가 시작하든지 이럴 때 어 이게 진짜 맞나라고 생각이 들 때에는 한 번 더 고심하시는 게 본인들한테 좋다. 무조건 밀어붙일 게 아니고.
양띠 중 가장 좋은 양띠.
이십 대 양띠. 지금 보니까 개미생이네요. 올해, 올해 좋아요. 이 친구들. 어리, 어린데 좋으네요.
양띠 중 가장 안 좋은 양띠.
삼십 대 양띠? 삼십 대 양띠가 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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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미생 양띠들. 어, 신미생 양띠들, 올해 직장이 바람이 불쓰고 있고, 저기 뭐 내가 아까 전에 사람 조심하라 그래, 사람. 그러면 연인과의 트러블이 날 수도 있고, 만약에 부부가 있으면 부부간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 수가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괜찮다 소리가 나와요. 감사합니다.